5회예요, 15회. 가족들의 협업이 중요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사랑은 관심이에요. 혹시 여기 받으시고 그리고 두 번째요. 네. 자, 여기는 헤드셋 팀 맞췄어. 5번 팀하고 거기.
우리 할아버지는 여러분들을 정말로 진짜로 사랑합니다.
오늘 가정의 소중함을 가지고 아이들과 우리 부모님들과
언제까지나 이 아이 때문에 내가 미쳐버릴 것만 같아. 자, 우리 아이들만.
그때는 천사 같아서요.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굉장한 이거 우리 엄마다. 그리고 엄마 이름은 정답 맞습니다. 우리 엄마
눈빛이 초롱초롱 우리 엄마 같대. 처음 듣는 순간부터 눈이 동그래졌어요.
알겠죠? 엄마 마음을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사랑해요, 어머니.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언제까지나 나의 어머니 언제까지나 어머니 언제까지나 지우 사랑해 언제까지나 내가 살아있는 한
이어받아 너를 사랑해 언제까지나 저도 나의 어머니.
가족을 이루고 사랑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의미가 있는 일인지 이런 행사를 통해서 조금 더 생각하게 하는 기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반갑고 또 저는 이제 이런 내용인지 전혀 몰랐는데 너무 좋은 것 같고 프로그램 통해서 또 서로 소통을 하는데 너무 좋았습니다.